아, 이거 먹는 얼음인데 너무 아깝습니다. 준비해놨던 얼음 사이즈입니다.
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max.
아, 오늘 선수 훈련 마치고 지금 집으로 귀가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시합 이제 약 한 3주 정도 남아가지고 이제 훈련 강도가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그래갖고 오늘도 사실 팔꿈치랑 이제 뭐 얼굴 뭐 여기저기 좀 부상을 많이 입어가지고 집에 들어오는 길에 마트 들려갖고 지금 얼음을 사갖고 왔습니다. 지금 냉찜질 하려고. 네, 빨리 들어가서 냉찜질하고 빨리 좀 피로 회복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팔꿈치가 아파가지고
아니, 그 정도로 못 움직일 정도로 아파?
엄청 부었어 지금 여기가.
어, 뭐 깨진 건 아니야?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먹는 얼음인데 너무 아깝습니다. 근데 이거 해야지 아까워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몸이 우선이기 때문에 저기 있는 거 좀 얼음 좀 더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오늘 이거 스파링하다 지금 눈탱이 맞아가지고 지금 완전히 뭐 밤탱이가 됐습니다 지금. 그래도 뿌듯합니다. 열심히 했으니까 또 이렇게 뭐 상처도 나고 영광의 상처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 팔꿈치도 지금 굉장히 많이 부어올랐습니다 지금. 아, 저의 사랑하는 와이프가 또 이것도 준비해가지고 진짜 여러분 빨리 결혼하십시오 여러분. 어이구 크다. 요새 날씨가 더워가지고 아파트에 찬물이 나오질 않습니다 요새. 아, 빨리 입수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아, 오, 그래도 차갑긴 차갑네. 지금까지 힘들게 그냥 훈련을 해보기만 했지 이렇게 따로 집에 와서 몸을 회복하기 위한 뭔가 이런 걸 해본 적은 없었습니다. 근데 나이가 이제 40대에 들어서니까 좀 후회가 많이 되더라고요. 솔직히 운동이라는 게 훈련도 중요하지만 영양이나 휴식도 그리고 이렇게 회복도 굉장히 중요한 건데 지금 훈련에만 집중을 해갖고 몸이 많이 망가진 것 같습니다. 이제 선수 생활을 더 오래 할 수도 있는데 너무 몸을 지금까지 막 쓴 것 같아서 너무 몸한테도 미안하고 저희 와이프한테도 미안하고, 아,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회복에 돈 아끼지 말고 회복하는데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합도 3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아, 얼음이 너무 금방 녹아버렸어요. 생각보다 별로 차갑지가 않습니다. 지금 움직이니까 차갑다. 이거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저는 아까 전에 이거 얼음 5봉지 뜯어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1분도 못 버티고 뛰쳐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아까 넣었던 얼음 조그만한 거는 다 거의 다 없어졌습니다. 지금 다 녹아가지고. 아, 이게 저희 와이프가 지금 <laughs> 준비해놨던 얼음 사이즈입니다. 역시 와이프 스케일이 틀립니다. <laughs> 역시 훈련하고 막 다치고 그러면은 몸에 염증이 많이 올라와가지고 열을 최대한 낮춰줘갖고 이 냉각을 시켜줘야지 몸에 염증 물질이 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야지 빨리 회복도 해서 또 다음날 또 훈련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제가 오늘 이거 해보고 내일 한번 컨디션이 얼마나 더 올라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5분에서 10분 정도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는데, 근데 이렇게 물이 이 정도 온도면은 뭐 한 20분 정도도 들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이 큰 얼음도 벌써 이만큼 녹았습니다 지금. 이거 움직이니까 엄청 차갑다.
차가워, 그래도?
아우, 가만히 있으면 그냥 몸에 열이 살짝 올라오면서 그냥 견딜 수 있을 정도인데 몸을 막 움직이니까 너무 차가워.
응.
아니 근데 진짜로 여기 이렇게 들어와 있으니까
좀 가라앉아?
가라앉아. 근데 지금까지는 맨날 운동 갔다 오면은 그냥 집에서 그냥 바로 밥 먹고 그냥 쉬었잖아.
응, 응,
그러니까 열이 식질 않으니까 이게 다음날 되면 맨날 일어나면 막 너무 피곤하고 막 힘들었거든.
응.
이거 눈. <laughs> 왜?
눈탱이 밤탱이 됐어, 완전히.
이거 열심히 훈련을 했다는 어떤 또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얘 다 녹을 때까지만 들어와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저게 뭐야, 이게.
원래 운동 끝나고 직후에 바로 해줘야지 더 효과가 좋은데, 이제 나는 이제 원주에서 충주까지 오려면 최소 1시간 이상 걸리니까 그러니까 조금 늦은 감이 있지. 원래는. 몇 분 정도 됐어?
한 12분?
지금 고프로 튼 게 지금 14분.
14분 40초.
응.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벌벌 떠는데. <laughs> 벌벌 떨어, 애가. 그만 나와.
나갈까?
어, 안 될 것 같아.
잠깐만, 여기 무릎 좀 조금만 담그고 있을게. 무릎 좀.
응, 그래, 그래.
뱃살 접힌다.
그게 뭐 뱃살에 가죽이 접히는구만. 살이 빠져갖고.
나가겠다 이제. 이게 물이 온도가 이제 익숙해졌어.
어, 어.
지금 약 한 2, 3분 정도 지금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근데 확실히 느낌이 그런 건 아닐 겁니다. 좀 효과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지금 아까 전에 막 열이 나면서 아팠던 부위가 뭐 냉찜질을 해서 지금 약간 좀 통증을 약간 마취처럼, 감각을 좀 이렇게 둔하게 해서 지금 뭐 통증이 없어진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효과는 좋은 것 같습니다. 뭔가 되게 개운합니다. 아, 오늘
얼굴도 좀 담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한 번만 이렇게 담갔다 나와.
어떻게 이렇게 담궈야 되나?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물고문 아니야 이거 완전히?
나와, 그만.
이거 왜 하는지 알겠다. 느낌이 팍 오네. 오늘 얼음 냉수욕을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기 몸 관리는 자기가 해야 됩니다. 진짜. 그동안 너무 미련하게 살았습니다. 앞으로 몸 관리 잘해서 저희 가족들을 위해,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아, 아파. 화이팅!